啊。 괜찮아요? 네. 아픔 괜찮겠지. <laughs> 뒤에도 괜찮아요? 네. 그럼 일어서. 소리지르자. 저희가 만두 만두 이거를 왜 했었나 제가 궁금 궁금해 생각을 다 잡았는데 그때가 마침 그 역병이때였어요 이 원래대로 돌아갈 필요도 없는 거지만 사실 저는 그게 좋아요 근데 하던 거안 하고도 섭섭하잖아요 한번 배워봅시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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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할수 있죠? 반짝반짝 아이 잘한다 반짝반짝 아 이거 하늘에 별이 분다는 것만 같아요 반짝반짝 이거 저희랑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죠? 네네. 좋습니다 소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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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좋은데아이진 <laughs> <많이 좋아. 웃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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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벤트인 거죠? 네, 네 음, 바람에... 무대 이사가 있습니다. 한두 <laughs> 분저 <laughs> <안녕하세요. 웃음> 무대 인사를 간다는 게 어, 누가 제가 먼저 할까요? 제가 먼저 할까요? 제가 그래도 뭐 유일한 30대니까. 이오브라 텔로에서 역할의 유일한 30대를 맡고 있는 제일 팔팔한 죄송합니다. 네 <laughs> 스티비 역할의 안창룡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네아예 네. 오늘 첫 공연인데요 아 열심히 했는데 참, 어, 재밌게 준비했습니다. 형님들이랑 연습실에서 항상 재밌게 했고, 마지막까지, 어, 더 재밌게 할수 있도록 형들이랑 최선을 다해서 재미있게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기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뛰어노니까 진짜 좋네요. 네. 너무 신났습니다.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형은 이제 경력자이십니까? 아, 오늘 매우 프라텔로첫 공을 했네요 음, 우선 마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 남은 시간 우리 다 같이 즐기면서 정말 재밌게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저희와 함께 같이 즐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마신 여러분들 더운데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이 친구 비율이 너무 좋아서 옆에 가려고 <웃음> <웃음> 아니야 난널 좋아해 <laughs> 예, 소감 예, 배우 이승엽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오프라 텔러가 돌아올 때마다 저는 아까 그 분장실에서 계속 내가 좋다고 계속 그랬더라 정말 좀 너무 좋아해요. 이 작품을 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이 작품이 돌아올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고 행복하고요. 이렇게 좋은 극장에서 좋은 배우들과 함께 해서 감격을귀합니다 이렇게 초년 때부터 지금까지 12년 전인가? 이렇게 이 작품을 할 때면 뭔가, 뭐랄까요. 그, 지나간 자식이 돌아온다? 아니, 그건 아닌가? <laughs> 아니, 뭐랄까요. 추억의 사진 속으로 다시 들어가는 느낌이 좀 있어요 너무 행복하고 소중하고 어, 정말 한 회차 한 회차 함께 최선을 다해서 매일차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보러 와 주시면 좋겠고요 정말 바람이는 정말 신께서 축복하셔서 우리 공연팀 모두가 그 속에 계시는 관객들 모두가 적어도 우리 미오 플라텔로 기간 동안 만큼이라도 아무 나쁜 일도 없고 좋은 일만 있고 우리 아픈 데도 없이 건강해서 이 작품을 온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과 기간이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은 어젯밤에 했습니다. <laughs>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이 세상에서 살고 있겠습니다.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저는 오늘 처음해 가거든요. <laughs> <걸어봤네. 웃음> 어. 그럼 저희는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자. 아, 네. 자, 감사합니다!